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제가 하는 다이어트의 진행을 좀 업데이트 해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제일 처음 할 때는 <laughs> 큰 꿈을 꾸고 <laughs> 매일마다 제가 어느 정도 progress를 한 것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솔직히 환자 보고 병원에 아침부터 갔다가 환자 보고 끝나고 제가 지금 신문 기사 쓰는 것도 있고 방송하는 것도 있다 보니까 솔직히 비디오를 만드는 것까지는 쉬운데 편집하는 <laughs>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솔직히 녹음하기도 힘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페이스북에는 제가 몇 번 이제 그동안 제가 한 거에 대해서 글로 좀 남긴 것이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페이스북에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어떻게 하고 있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업데이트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단순히 제가 하는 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하면서 어려웠던 점, 문제점, 그런 것들이 저는 이해를 좀 하니까 어떻게 돼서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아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서 저처럼 제가 보통 평균 사람들하고 비슷하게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하면서 겪는 어려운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같이 쉽게 어느 정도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 고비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작한 거고, 그래서 오늘처럼 업데이트하는 이유입니다. 잘못 생각하시면 제가 어떻게 잘하고 있는 거를 남이야 뭐를 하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같이 문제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거니까 지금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당뇨 때문에 식단 조절 아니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8월 6일 날 밤에 다이어트를 한다고 선서를 해서 6일 날 새벽, 7일 날 새벽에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162파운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지금 오늘이 8월 29일이고요. 그래서 오늘 체중을 쟀는데 그 154파운드가 지금 154.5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7.5파운드가 체중 감량이 된 상태입니다.
제가 하는 운동을 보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너무 어렵다 하는 건데, 그거는 제게 맞는 강도의 운동이었고, 저 같은 나이대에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은 그렇게까지 하면 좀 힘들 수는 있으니까 좀 천천히 하고, 아니면 저보다 <laughs> 나이가 어리신 분들 20대 30대는 아무래도 제가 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포인트는 제가 그때 굉장히 힘들게 하는 그 정도 레벨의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게 가장 포인트예요. 만약에 제가 20번을 할 때 어떤 분은 10번을 했는데 똑같은 효과를 했다. 그러면 10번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운동은. 그 burpees를 20번을 못하고 10번을 했는데 그만큼 힘들었고, 그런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를 저는 지금 60번을 하고 있는데 60번이 아니라 30번만 해도 나는 도저히 못하겠다. 그럼 30번 하시면 돼요. 그 정도까지 3분 안에 힘이 들어서 헉헉거릴 정도의 운동을 하시라는 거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이 저에게 질문하시는 분들 중에 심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운동을 해서 심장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원래 심근경색증이 예전에 있으셨고 당뇨가 있으셨던 분들이 그럼 나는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냐. 자, 요거는 조금 복잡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조금 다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기는 조금 힘들고요. 그렇지만 가이드라인은 심근경색증이 있으셨던 분인데 당뇨가 없고 그때 심근경색증이 있었을 때 조금 아플 때 굉장히 가슴이 아팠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운동을 할 때 가슴이 아프면 너무 많이 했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 정도까지는 하시면 안 되고 살짝 숨이 찰 정도까지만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당뇨까지 있어가지고 심근경색증이 왔는데 별로 아프지 않았는데 병원에 가니까 심근경색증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당뇨가 신경통까지 와서 그 자기가 아픈지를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당뇨병이 오래 있으셨던 분들은. 그런 분들은 <laughs> 무작위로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너무 스트레스를 해서 심장에 무리가 오는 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인 분들은 당연히 심장내과 선생님이나 자기 주치의랑 얘기를 해서 자신의 심장이 견딜 수 있는 레벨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을 해야 되니까 항상 자신의 의사와 말씀을 하시고 하셔야 되고요. 제가 보여드리고 했던 것들은 이제 보통 사람들, 당뇨가 조금 있고 심장에 문제가 없으신 그런 분들은 그냥 대부분 하시면 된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런 분들에 한해서 하시고, 아니면 좀 의학적인 문제가 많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를 먼저 하십시오. 다시 다이어트로 돌아가서, 제가 지금 저희 식생활은 탄수화물을 굉장히 줄이는 쪽으로 이제 했는데요. 솔직히 인터넷에 보면 저탄소 고지방 다이어트나 저탄소 다이어트 찾아보시면 진짜 잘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저는 10파운드 타겟을 했으니까 한 달 만에 6kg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런데 지금 10kg 감량, 20kg 감량, 그러면 15파운드나 20파운드, 30파운드를 한 달에 감량하신 분들, 굉장히 건강하게 잘하시는 분들 충분히 많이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 정도까지 하기는 굉장히 자신에 대해서 노력을 굉장히 하신 분들 되게 박수를 쳐드려야 되는 그런 분들인데, 제가 병원에서 보통 환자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거를 타겟으로 한다면 <laughs> 1000명 중에 한 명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현실적으로 가자는 위주라서 제가 하는 거를 보시는 분들이 자기는 20kg 감량했는데 의사가 돼가지고 그만큼 에게 그만큼 한다 이렇게 잘못 생각하시지 않고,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니까 저도 그런데 잘하지는 못하는 사람이니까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만 하는 목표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래야지 지금 유튜브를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자, 그래서 저희 식단은 보통 저는 아침에 이제 커피 한 잔이나 두 잔 정도를 먹고 그걸로 끝입니다. 보통 원래 아침을 안 먹었기 때문에 뭐 병원에 가면 음식 병원 카페테리아에서 제가 이제 아침을 먹을 때도 뭐 종종 있었는데, 요즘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는 아침에는 거의 안 먹는 쪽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점심 때는 저희 병원 식구들하고 저희들은 환자 딱 끝내놓고 다 같이 한 식탁에서 같이 먹는 분위기로 가기 때문에 <laughs> 저 혼자 이렇게 먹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점심 때는 좀 과식을 많이 하고 탄수화물을 굉장히 많이 먹는 식단으로 가게 됩니다. 뭐 제가 조금 조절을 하긴 하지만 예전보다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손님까지 와서 우리가 뭐 미팅을 하는 그런 일들이 일주일에도 서너 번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스시 시켜가지고 스시 생선 요만큼의 완전히 쌀밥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탄수화물 많은 건데 어쩔 수 없이 그냥 그거 먹고, 그러면 그걸 먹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녁을 좀 많이 줄이죠. 그래서 저녁은 양배추 반 그것만 해서 된장 요만큼 해서 그것만 먹었고요. 그거 먹고 딱 끝내려고 하는데, 뭐 카스텔라인가 누가 사갖고 오셔가지고 <laughs> 카스텔라, 있는데 우리 애들 준다고 했는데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조금 한 조각 요만큼 <laughs> 먹었고요. 그게 이제 제가 먹은 오늘 하루에 먹은 모든 거고요. 점심에 스시 그 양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솔직히 제가 먹은 양이 적은 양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랬는데 7.5파운드를 지금까지 뺐거든요. 그럼 계산을 해야 됩니다. 제가 계산하는 거는 절대로 어떤 분들처럼 오늘은 몇 칼로리에 먹고 탄수화물 몇 프로, 탄수화물 몇 프로, 지방 몇 프로, 단백질 몇 프로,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하려고 하면 하지만 너무 힘든 계산이고, 저는 환자들한테도 칼로리를 따지고 하시지 말라고 해요. 칼로리 카운트 하다 보면 굉장히 철저한 사람은 잘하는데 대부분 대충대충 하다 보면 내가 1800 칼로리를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은 1600까지밖에 안 먹었네? 그럼 200 카운트를 추가로 먹어요. <laughs> 근데 문제는 솔직히 자기가 굉장히 철저하지 않은 사람이었으면 220 칼로리를, 2200 칼로리를 먹었는데 400칼로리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까먹었어요. 그러면 1600, 아니 뭐 600칼로리. 그러면은 1800을 먹으려고 했는데 1600까지 왔으니까 200을 먹었는데 실제로는 2200을 먹었는데 2400을 먹게 되는 그런 잘못된 계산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꽤 많기 때문에 칼로리 카운트 적어가지고 계산하는 그런 거는 하지 말라고 합니다. 제가. 그렇지만 이제 먹었을 때, 이 정도 먹었으면 내가 먹는 거에 몇 프로를 짜고 나는 요만큼을 먹겠다 했는데 많이 먹었으면 그 다음 끼에 이만큼 먹은 거에 대한 내가 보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좀 대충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녁을 이만큼 먹기로 했고 점심을 이만큼 나는 이만큼 먹고 저녁을 이만큼 먹기로 했는데 점심을 이만큼을 먹어버렸으면 그럼 저녁을 요만큼만 먹고, 아니면 저녁도 이만큼을 먹게 됐다. 그러면 이만큼에 대한 칼로리를 아니면 탄수화물을 내가 태워 없애겠다, 운동으로. 그럼 그만큼에 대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만 하면 내가 최소한 그 칼로리가 플러스가 되는 것만 피하면 꾸준히 체중은 꾸준히 떨어지진 않을지언정 떨어지다 유지되고 떨어지다 유지되고 이렇게는 갈 수 있죠. 그래서 유지되는 날은 내가 최소한 플러스는 안 되게만 만들면 되거나 아니면 조금 플러스 됐으면 그 다음 날에도 이걸 내리겠다 해가지고 계산을 해서 하면은 굉장히 마음 부담도 적고 하기가 좀 더 쉽습니다. 저도 그동안 병원 때문에 미팅도 하고 다른 일 때문에 미팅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저녁에 미팅을 하게 되면 또 나는 다이어트를 아무것도 안 먹어요 이렇게 하기 힘들잖아요. 어쩔 수 없이 이제 먹는데 거기를 조금 이제 조절을 못하는 식단을 먹게 됐다면 그 다음날 조금 생각을 해서 빼시고요. 자, 여기서 그러면 제가 예전에 강의를 했던 포인트가 다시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glucose 다 그 포도당으로 바뀐다고 했죠. 포도당은 이게 우리가 은행 계좌로 치면은 cash, 그 checking account가 glucose고, 약간 saving account 있다가 돈을 나중에 조금 쓸 수 있는 거 saving account는 glycogen, 그리고 정기 적금으로 빼내기 힘든 거는 지방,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오늘 탄수화물을 먹어서 glucose를 이만큼을 만들어 버렸으면 바로 여기에서 내가 쓴 거는 요만큼이고 이만큼이 glycogen으로 저장 saving account에 들어갔죠. 그럼 내가 이걸 다 써야 돼요. 써야 되니까 이거는 빨리 쓸 수 있으니까 그 다음날 아니면 그날 저녁에 운동을 해서 이걸 다시 glucose 만들어서 태워버리라는 거죠. 그렇게 계산해서 그러면 요거가 다 벼야 지방이 빠지니까, 물론 다 100% 다 벼야지 지방이 빠지는 건 아니긴 하지만 쉽게 생각할 때 조금씩 빠지는데 이게 계속 남아 있으면은 이 지방을 빼기가 힘드니까 이걸 최대한으로 줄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도 지금 운동 갔다 와가지고 더운데요. 운동을, 오늘 같은 경우는 burpees 20번, 그리고 마운틴 클라이머를 60번, 65번, 그리고 그 다음엔 70번 뭐 이런 식으로 할 때마다 60번에서 70번 사이 했고요. 그런 다음에 푸시업을 따로, 팔굽혀펴기를 따로 20번 하고, 그 다음에 더블 스쿼트를 20번 이렇게 한 세트를 해서 오늘은 세 세트만 했습니다. 세 세트 하고 운동, 상체 운동 조금 뭐 그 아령하는 거 20번 <laughs> 장난삼아 거의 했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운동하고 온 상태고요. 자, 오늘 원래 제가 갑자기 비디오를 또 추가로 하나 더 만든 이유는, 자, 운동을 하고 와서 굉장히 땀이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 제가 15분, 뭐 20분, 뭐 총 다 합해서 뭐 20분 운동을 했는데, 그러면 20분 운동을 해서 땀이 뻘뻘 나서 왔는데, 그러면 바로 샤워를 해야지 기분이 좋잖아요. 자, 여기서 팁 하나 더. 운동을 세게 해가지고 지금 가슴이 벌렁벌렁 거리고 땀이 아직도 쭉쭉쭉쭉 나고 있으면 바로 샤워를 안 하는 게 조금 더 살을 빼는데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운동을 하고 나서 어떤 사람들은 진짜 솔직히 체중을 많이 빼겠다 하면 저같이 고강도 운동을 15분을 하고 20분, 30분을 계속 뛰죠. 그냥 유산소 운동으로 아니면 트레이드밀에서 걷거나 추가를 하면 에너지 칼로리를 훨씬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하게 되면 솔직히 운동하는 시간이 뭐 1시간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 뭐 연세가 드셔서 retire 하신 분들은 1시간 쓸 수 있지만 저같이 뭐 40대, 50대 바쁜 사람들은 1시간 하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날 하고 그 다음부터 못 해요. 제가 지금까지 일주일에 3번, 최소한 4번 정도를 운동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물론 유튜브를 해서 제가 하겠다고 <laughs> 했으니까 저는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데, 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지만, 그렇지만 운동을 하는데 되게 짧은 시간에 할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20분만 잠시 쓰면, 그런데 이제 24hour fitness나 어떤 피트니스 가서 20분을 하겠다 그러면 또 어려워져요. 왜 그러냐면 가가지고 준비하는 시간이 많잖아요. 거기 가서 20분 운동하는 건 짧은데 가서 옷 갈아입고 준비하고 차 타고 가가지고 이거 하고 왔다 그러면은 20분 하고 온 게 1시간 반, 2시간이 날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젊은 분들이 하루에 1시간 반, 2시간을 매일마다 쓰기는, 일주일에 4번을 쓰기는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운동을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거기 비디오 찍은 데는 기계도 많았지만 기계를 안 하고 그냥 맨 바닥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보여드렸잖아요. 그 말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밑에 쿵쿵 하니까 <laughs> 안 되겠지만 그냥 집에 사신 분이나 1층에 사시는 분들은 자기 집에서 15분만 투자를 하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여드린 겁니다. 그게 제일 현실, 그러니까 지금 뭐든지 솔직히 이론은 많아요. 이론 해가지고 이론 알고 살 그대로 하면 살 못 빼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론은 알지만 현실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가장 쉬운 방법을 택했고, 그리고 못하시는 분들도 그러면 못했을 때 그 보상으로 뭐를 더 어떻게 해야 되는 거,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런 방법을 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지금 거의 20일 가까이, 20일, 20, 아, 예, 22일인가요? 그동안 솔직히 식단을 제가 다이어트 잘하는 <laughs> 사람처럼 못했습니다. 누가 저희 병원에서 <laughs> 병원에 점심때 와가지고 제가 먹는 거 보면 뭐 다이어트 한다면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할 정도로 솔직히 점심은 막 먹거든요. 탄수화물 절대 안 가리고 그냥 뭐 거의 그렇게 먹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먹었는데요. 뭐 아침하고 저녁을 조금 조절을 많이 해서 약간 간헐적 단식은 아니지만 비스무리한 형태를 하고 저탄소 식단도 아닌 것이 저탄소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그 정도, 딱 두 개를 이제 합치니까 어느 정도 효과를 보게 되죠. 저 같은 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고지방 저탄소 유튜브 다른 데서 보시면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직장을 다니거나 아니면 외식을 해야 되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그렇죠. 솔직히 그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말이 좀 길어졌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위치가 7.5파운드 살을 뺐고, 운동은 제가 하던 그 burpees 20번, 마운틴 클라이머 60번, 더블 스쿼트 20번, 그리고 푸시업 20번 뭐 이렇게 해서 세트로 두 번에서 네 번 사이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이거를 그대로 못 하셔도 그거 비스무리한 운동 제가 다른 비디오에 벌써 보여드렸죠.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꼭 제가 하는 거를 똑같이 해야 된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시고 자신에 맞는 어느 정도의 강도가 있어서 숨이 찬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